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부터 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부터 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를 보사 보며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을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 가운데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지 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지를 물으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대표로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의미합니다. 그 당시에는 이 용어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보내시는 왕을 의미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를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생각은 했지만 어떤 메시아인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그리스도, 즉 메시아는 군사력으로 이방인을 물리치는 왕이었습니다. 제자들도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삼십일 절을 보면 이런 제자들을 향해서 자신이 어떤 메시아가 될 것인지 그 계획을 예수님이 밝히셨습니다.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그런 메시아가 아니라 오히려 유대 지도자들에 의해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는 메시아, 그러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는 메시아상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항변했습니다. 자신이 생각했던 메시아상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자신이 원하는 길로 이끌고 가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제자의 길은 예수님의 길을 뒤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삼십사 절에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제자, 제자의 길은 많은 사람이 찾지 않는 좁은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길의 끝에는 부활이 있고 영생이 있고 진정한 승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자의 길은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복과는 전혀 다른 길입니다. 오히려 연어가 강을 거슬러 올라가듯이 새 팔을 거슬러 헤엄치는 길입니다. 그 길을 걷다 보면 온갖 어려움이, 온갖 비방과 박해가 끝없이 세 팔을 따라가라고 유혹하며 방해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갈 때 그 길의 끝에서 부활과 영생과 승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원하는 예수가 아닌 예수께서 가셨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그 길이 우리의 인간적인 기대를 만족시키지 못하는 길이라고 할지라도, 때로는 그 길이 수치와 고난의 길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이 가신 길이라면 영광스러운 길이며 결국 승리하게 될 길임을 알고 오늘도 믿음으로 우리 예수님 바라보면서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길을 믿음으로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아버지 때로는 어려움과 고난의 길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 고난의 길이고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의 끝에 영광이 있고 그리고 영생이 있고 승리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묵묵히 주님 바라보면서 그 길을 따라가는, 즐겁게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